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현기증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있던 게 없으니까 허전하기도 하지만 시원하고 좋습니다. 어, 더위에 장사 없죠. 한동안 이러고 나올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도 특별한 걸 보여드릴 건데요. 바로 닭 목살입니다. 자, 이게 그냥 목살은 아니고요. 뼈가 없는 목살입니다. 어, 저희들 치킨 먹으면 그 닭 목살이 하나씩 들어있죠. 요걸 드시는 분들도 있지만 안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어, 저는 참고로 먹는데요. 아무래도 목뼈가 많다 보니까 먹기가 상당히 번거롭습니다. 사실 목살이 상당히 별미 중에 별미거든요. 어떻게 보면 닭 다리살보다 더 부드럽고 연하다고도 볼 수 있고요. 그래서 상당히 먹기 좋게 나온 그런 제품인 것 같고요. 자, 네이버 쇼핑에서 구매했고요. 일 킬로그램에 구천구백팔십 원 주고 구매했습니다. 배송비는 삼천 원 있었고요. 그럼 이 자리에서 바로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구워 볼게요. 자, 참고로 이거 하나가 그 닭 한 마리에서 나오는 그 부위 목살 맞습니다. 냄새는 치킨 속살 냄새랑 거의 비슷합니다. 자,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맛있네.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 닭 가슴살처럼 퍽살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무래도 닭 다리살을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. 닭다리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요거 훨씬 더 좋아하실 겁니다. 훨씬 더 연하고 부드럽습니다. 자, 이번엔 깻잎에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. 자, 닭 한 마리 또 잡습니다. 술을 부르는 이 맛.
짠! 아, 진짜 맛있네. 닭모가지 비틀어서 열심히 잘 먹고 있는데 아마 닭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특히 닭가슴살, 턱살보다는 닭다리살 좋아하시는 분들, 이 분들께는 더 추천드리고요. 어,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맛있는 먹거리와 좋은 정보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다시 만나요. Goodbye. See you again.